사십 대. 어느 날 문득 이 나이가 되어보니 알게 됩니다. 이제부터가 정말 실전이라는 걸요. 이십, 삼십 대에는 막연했습니다. 언젠가는 잘 되겠지. 시간은 많다고 믿었죠. 하지만 사십 대에 들어선 순간 우리는 깨닫습니다. 삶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들이 갑자기 너무도 현실적으로 다가온다는 걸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왜 사십 대가 인생의 실전인지, 그리고 지금 가진 게 많지 않더라도 어떻게 다시 희망을 만들어 갈 수 있는지 조용히 그러나 진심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왜 사십 대는 실전인가? 사십 대는 참 신기한 나이입니다. 어제와 오늘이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지만 삶의 풍경은 어딘가 조금씩 변해 있죠. 몸은 예전 같지 않고 잠깐 쉬어도 피곤함이 잘 가시지 않습니다. 부모님은 급속도로 연로해지고 아이들은 점점 손이 더 많이 갑니다. 직장에서는 더 이상 젊은 직원이라는 보호막도 없습니다. 후배들은 빠르게 올라오고 내 자리는 예전만큼 단단하지 않다는 걸 마음 한구석에서 느끼게 되죠. 그리고 무엇보다 경제적인 부담이 눈에 띄게 무거워집니다. 집, 대출, 교육비, 부모님 병원비, 생활비 등 어느 하나 가벼운 게 없습니다. 이 모든 변화가 한꺼번에 몰려오니 사십 대가 실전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죠. 하지만 가장 큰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과거의 선택들이 현실이 되어 나타나는 시기라는 점입니다. 이십 대엔 모두가 비슷했습니다. 삼십 대엔 조금의 차이가 보였죠. 하지만 사십 대가 되면 그 차이가 현실에서 아주 선명해집니다. 누군가는 집을 마련했고 누군가는 여전히 불안정한 월세 생활을 하고 누군가는 안정된 직장이 있지만 누군가는 새로운 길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이루지 못한 것들이 마음에 걸리는 것도 이 나이가 주는 무게 때문일 겁니다. 두 번째, 사십 대가 가장 크게 부딪히는 현실들. 사십 대는 실전이지만 그 실전 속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어려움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돈, 둘째도 돈, 셋째도 결국 돈입니다. 지출은 늘어나는데 수입은 크게 늘지 않습니다.
예상 못한 비용은 계속 생기고 미래를 대비할 만큼 여유는 없죠. 하지만 돈의 문제는 단순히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출 구조와 소득 구조가 불안정한 건지 그걸 진단하지 못하는 것이 더 큰 문제죠. 직장 문제도 만만치 않습니다. 경력은 쌓였지만 자리를 지키는 게 점점 더 어렵습니다. 후배는 늘어나고 세상은 너무 빠르게 바뀝니다. 더 이상 한 회사에 모든 걸 맡기는 것이 어렵죠. 건강도 자꾸 신경이 쓰입니다. 사십 대의 몸은 경고등을 자주 켭니다. 회복 속도가 느려지고 예전엔 괜찮던 것들이 이제는 무리가 됩니다. 특히 체력의 저하는 정신력과 자신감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사십 대는 돈과 일, 그리고 건강이라는 세 가지 문제를 동시에 붙잡아야 하는 유일한 시기입니다. 세 번째, 그래도 괜찮다. 사십 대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나이니까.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지금 가진 게 많지 않은 것. 그 자체가 절망의 이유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십 대는 인생에서 유일하게 경험, 현실감, 그리고 의지가 가장 균형 있게 갖춰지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이십 대에는 에너지는 넘쳤지만 경험이 부족했고 삼십 대에는 도전했지만 여유가 없었죠. 그리고 사십 대에 이르러 우리는 비로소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동안 겪은 실패들, 사람 때문에 받은 상처들, 일에 치여 흘린 시간들. 그 모든 건 헛된 게 아닙니다. 지금의 나를 단단하게 만들어준 누적된 자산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십 대는 아직 회복이 가능한 나이라는 사실입니다. 과거에 돈을 모으지 못했어도 오늘부터 구조를 잡으면 됩니다. 직장에서 뒤처지는 느낌이 들어도 지금부터 배우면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자신감이 흔들려 있어도 또 하나의 스킬을 갖추면 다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사십 대의 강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더 이상 헤매지 않는다는 것. 무엇이 내게 맞고 무엇이 아닌지를 너무도 정확히 알게 된다는 것. 그래서 다시 시작하는데 더 큰 용기가 필요하지만 그만큼 성공 가능성도 높습니다.
네 번째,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희망을 만들 수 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해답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크게 바꾸는 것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하나씩을 쌓아가는 것. 이게 사십 대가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전략입니다. 일. 돈. 줄이는 것보다 구조를 바꾸는 것. 우선 지출 구조를 한번 정리해 보세요. 어디에 새고 있는지, 어디가 불필요한지. 그리고 두 번째 수입원을 만들어두면 좋습니다. 수입이 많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작은 수입이 쌓이면 나중에 큰 안전망이 됩니다. 이. 관계. 줄이고 정리하고 다시 선택하기. 사십 대의 인간관계는 양보다 질입니다. 나를 소비시키는 관계는 조용히 정리하고 힘이 되어주는 사람들과 조금 더 건강한 거리를 유지하세요. 그리고 새로운 배움 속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나보는 것도 좋습니다. 사십 대의 인맥은 인생 후반부를 결정할 만큼 영향력이 큽니다. 삼. 마음관리. 후회 대신 행동으로. 사십 대에게 가장 큰 독은 지난날의 후회입니다. 하지만 기억해 주세요. 후회는 인생을 바꾸지 못합니다. 바꾸는 건 언제나 지금의 선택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작게라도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채워 넣어 보세요. 사. 건강. 작은 루틴 하나 만들기. 건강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삼십 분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 몇 가지, 수면 시간 지키기 등. 이렇게 작은 루틴만으로도 삶의 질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오. 성장. 넓게가 아니라 깊게. 사십 대는 선택을 가늘게 해야 합니다. 여러 가지를 하려 하지 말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것 한 가지에 깊이를 더하는 게 전략입니다. 한 가지 능력을 깊게 가져가면 나중에 그것이 안정적인 기반이 되어줍니다. 사십 대는 실전입니다. 하지만 그 실전이라는 말 속에는 두려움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남이 만들어준 길이 아니라 내가 선택해서 만드는 길이 시작되는 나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가진 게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새로운 시작을 계획할 수 있다면 사십 대는 아직 충분히 젊습니다. 여러분의 사십 대가 두려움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으로 채워지길 바랍니다. 당신의 다음 십 년. 지금부터 시작입니다.